입니다. C채널 뉴스입니다. 참여와 소통의 공간으로 전 세계의 토크 콘서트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 테드 알고 계시죠? 이 무대에 탈북 청년이 올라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테드 무대에서 어떤 탈북 청년 이현서 씨를 직접 만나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이인찬 기자의 보도입니다. 가치 있는 지식을 공유해 세상을 바꾸자는 글로벌 지식 공유 컨퍼런스 테드 빌 클린턴, 데이비드 캐메런 등 유명 정치인부터 IT 업계의 거물 빌 게이츠, 세르게이 브린, 12살 꼬마 아도라 스비타까지 토크 콘서트의 출발점이라 할수 있는 테드 무대에는 누구나 18분 이내에 어떤 주제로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선정 기준은 매우 까다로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6월 미국 캘리포니아 롱비치에서 열린 테드 컨퍼런스에 탈북민 출신으로는 처음으로 한국외대에 재학 중인 이연서 씨가 올랐습니다. 이 씨는 12분 동안 자신이 경험한 북한의 실상과 탈북 과정 등을 진솔하게 이야기하며 전 세계의 북한 인권에 대한 관심을 호소했습니다. 1995, when you read this, our five family members will not exist in this world because we haven't eaten for the past three. we are lying on the floor together and our bodies are so weak. we are ready to die. 인터뷰를 위해 이연서 씨를 다시 만난 곳은 대학생 선교 단체가 주최한 여름 수련의 현장. 테드 컨퍼런스가 끝난 지 5개월이 지났지만 이현서 씨는 당시의 감동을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 컨퍼런스 이후 테드 홈페이지와 유튜브, 블로그, SNS 등에 공유된 이 씨의 강연은 이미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보고 들었습니다. 미국 보도 채널 CNN은 이 씨의 테드 강연 소식을 메인 페이지에 올렸고 영국의 BBC도 이를 크게 보도했습니다. 이 강연으로 북한 인권에 관심을 갖게 됐다는 수많은 메시지들은. 이 씨에게 큰 보람이 됐습니다. 테드 영상이 20일 후에 공개됐었거든요. 공개되고 나서는 뭐 그, 거기에 참석하신 청중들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그게 퍼지면서 진짜 감동의 메시지와 격려의 메시지가 진짜 저희 이메일이나 페이스북을 통해서 쇠대를 했죠. 지금도 끊이지 않고. 이연서 씨는 300만 명 이상이 아사한 고난의 행군기인 1997년 북한을 탈출했습니다. 14년간 중국에 숨어 지내다 한국에 입국한 것은 지난 2009년. 하지만 비밀리에 가족에게 보낸 자금이 발각되면서 가족이 강제 유주 된다는 소식에 이 씨는 다시 북중 접경 지역까지 날아갔습니다. 가족을 직접 이끌고 동남아 라오스까지 장장 3,500km를 돌아. 결국 한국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테드에서도 절반 가까이의 시간을 이 과정에서의 위기와 도움의 손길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 씨에게 최근 라오스에서 아홉 명의 탈북 청소년들이 강제송환됐다는 소식은 더큰 안타까움으로 다가왔습니다. 근데 그게 2 0 0 9년도에어 제가 갔을 때. 그 거의 전 진짜 안전한 지역이잖아요. 그때로부터 라오스는 진짜 탈북자들이 안전 루트로 여겨져 왔거든요. 근데 이번에 진짜 의외적인 일이 발생해서 저도 되게 가슴이 아프고 어떻게 라오스 정부에서 갑자기 이렇게 저 이해가 안 가죠. 이연서 씨는 아직 자신을 크리스천이라고 보기 이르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탈북 과정에서 누군가가 자신을 지켜주고 있다고 생각해온 그녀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알아가는 중입니다. 남한 대학생들과 함께한 수련회에서 말씀을 듣는 이 씨의 눈빛은 그래서 더욱 반짝였습니다. 시차널 뉴스. 이인창입니다.